날마다 주님과 함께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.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아멘.
날마다 주님과 함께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다윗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왕으로서 온 백성을 거느리며 하나님만이 자기 인도자요, 목자요, 책임자요, 그리고 생사화복을 주관할 자라고 고백했습니다. 하나님은 전지하십니다. 모르는 것이 없으십니다. 또한 전능하십니다. 못할 것이 없습니다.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셨습니다. 못 주실 것이 없습니다. 이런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될 때 내가 무엇이 부족하겠는가? 목자의 사명이 무엇이냐? 바로 양떼를 잘 키우고 공급하고 그리고 그들이 먹고 쓰고 살 우리를 전부 준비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만드는 것입니다. 바로 여호와가 우리의 목자가 되는 것은 만물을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예수 이름을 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또 치료를 주시고 부유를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예수 십자가의 피의 공로로 구원해 주시고 영생과 천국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아버지와 함께 영원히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, 그분이 우리 목자, 그분이 하실 일이 바로 우리에게 이와 같은 축복입니다. 오늘 한날도 가장 소중한 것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 할지라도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라갈 때만이 이 복이 자기의 것이 됩니다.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을 듣고 한날을 주님의 목소리를 따라갈 때 부유와 건강과 축복과 거룩함과 그리고 내 영육이 축복된 아름다운 역사의 결과를 축복으로 얻게 될 것입니다. 하루가 그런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